동동이들 정말 유한의 동동이들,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. 그리고 오늘은 할아버지한테 유튜브 하는 걸 밝혀보겠습니다. 과연 할아버지 반응은 어떨지. 너 할아버지 찍고 있는 거야. 동영상 유튜브에 찍어서 올리는 거야. 뭐 반응이 없어. 이 정도면 알아들을만 하잖아. 지금 할아버지 얼굴 나오고 있는 거야. <laughs> 지금 카메라는 쳐다보는데 뭐 하고 있는지 전혀 몰라요. 못 알아들어. 다음에 할아버지가 가까이 오면 그때 설명드리겠습니다. 사실 할아버지는 유튜브가 뭐 하는 건지도 잘 모르실 거예요. 네, 동동이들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할아버지한테 제가 유튜브 한다고 말을 해봤지만 할아버지는 역시 얘가 뭐라는 거야 이런 표정으로 해주셨습니다. 아무래도 전혀 못 알아듣는 것 같아요, 제 말을. 네, 동동이들 할아버지한테는 다음에 또 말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? 잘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, 댓글까지 해주세요. 그럼 동동이들 안녕, 바이, 유바 바이바이, 안녕, 바이, 유바 바이바이, 안녕.